지금 정부에서 빌라 시장에 압력을 가해서 스프링이 눌려있는 상황인데, 누르고 있는 비정상이 정상화되면 스프링은 어떻게 될까요? 바로 튕겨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구축보다 신축의 가치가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고요. 특히 최근에 엠지세대 같은 경우는 얼죽신, 얼어 죽어도 신축이다 라고 표현할 정도로 신축의 가격 상승폭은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재개발이 조만간 될 수 있는 지역과 종목, 특강 시간을 통해서 같이 공부하시고 임장활동, 투자를 통해서 정말 다가올 엄청난 기회를 같이 잡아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 되는 부동산 박일권입니다. 지난 팔월 팔일 날 정부에서 부동산 공급 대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발표하기 전에는 정말 엄청난 내용이 있을 거라고 했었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봤는데 결정적인 한방이 없는 맹탕 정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하지만 왜 이렇게 정부에서 급하게 정책을 발표를 했을까요? 바로 서울의 아파트 값을 잡기 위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네, 현재 부동산 시장의 가장 큰 이슈는 뭘까요? 바로 공급 급감입니다. 지금 현재 서울 아파트값 상승의 가장 큰 원인은 뭐다? 바로 공급 급감에 대한 아파트값 상승의 공포감이 시장을 이끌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공급 급감에 따른 앞으로 서울 부동산의 방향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빌라 정부도 포기했다? 아파트 급등과 공급 소멸, 앞으로 엄청난 일이 생깁니다. 네, 첫 번째로 공급이 급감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최악의 비아파트 시장, 하지만 정상화는 시간 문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세 번째로는 숨겨진 빌라의 투자 가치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공급 급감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집값을 결정하는 가장 근본적인 요인이 뭘까요? 바로 수급입니다. 수요와 공급, 모든 재화의 가격을 결정하는 건 결국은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서울의 수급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서울에서 공급보다 수요가 많을까요? 어떨까요? 당연히 수요가 많겠죠. 앞으로 미래에도 서울 같은 경우는 공급이 많을까요? 수요가 많을까요? 당연히 공급보다 수요가 많을 수밖에 없다. 따라서 서울의 수급은 항상 불일치, 즉 공급보다 수요 초과가 일어나는 지역이 바로 서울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 아파트를 공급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바로 정비사업밖에 없습니다. 재건축과 재개발을 통해서만 서울의 아파트를 공급할 수 있겠는데요.
서울에서 아파트를 공급할 땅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추가적으로 공급하는 거는 사실상 불가능하다. 서울의 땅을 물리적으로 늘릴 수는 없으니까요. 즉 희소가치, 서울의 땅은 희소가치가 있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질 수가 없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번 금리 상승기에 아파트와 집값이 단기간에 삼십 퍼센트까지도 빠졌지만 서울의 땅이라고 할 수 있는 단독주택의 가격은 하나도 빠지지 않고 오히려 소폭이라도 올랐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땅은 올랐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공급 급감! 왜 공급이 급감할까요? 사업비가 너무 많이 올랐죠. 즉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금융비, 이자 비용도 올랐죠. 건축비 삼, 사십 퍼센트 올랐죠. 인건비 또한 모든 게 다 올랐습니다. 사업비가 올라가다 보니까 집을 만들기 위한 땅값은 당연히 안 빠졌고요. 원가가 올라갔습니다. 아파트의 공급만 감소한 게 아니고요. 특히 비아파트 공급 같은 경우는 거의 소멸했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거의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십분의 일 토막이 날 정도로 공급이 아예 소멸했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공급이 아예 없어졌습니다. 하지만 서울의 수급 상황, 그리고 서울의 아파트를 공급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서울의 땅, 그리고 건축비를 생각했을 때 앞으로 서울 시내의 아파트값과 집값은 더 이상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가 없다. 왜 떨어질 수가 없느냐? 원가 자체가 계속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원가가 계속 올라가는데 원가보다 더 낮은 가격으로 공급을 할 수 있을까요? 마이너스가 나는데 누가 집을 져서 분양을 할까요? 당연히 분양을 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서울의 집값은 앞으로 더 이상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서울 부동산은 절대적인 수급 불균형이 지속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왜 그러느냐? 공급보다는 항상 수요가 초과되는 지역이 바로 서울이기 때문에 직주 근접, 직장이 가장 중요하겠죠. 모든 인프라, 생활 인프라가 완벽하게 갖춰져 있고요. 이번에 판명됐습니다만 안전자산으로서 서울 아파트의 그런 가치, 수요 자체는 앞으로 더더욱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또한 구조적으로 공급이 어렵죠. 정비사업밖에 없는데 서울에서 정비사업은 택지개발사업이 아닙니다. 서울 외곽에 경기도의 택지개발사업 같은 경우는 정부가 수용을 해서 아파트 공급을 할 수 있습니다만 서울은 정비사업을 할 수 있는 단독 다가구 빌라 또는 오래된 아파트밖에 없기 때문에 조합원의 이익이 발생하지 않으면 정비사업을 할 수가 없는 그런 구조적인 어려움이 있는 지역이다. 그리고 또한 서울의 땅값, 지가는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아파트를 공급할 수 있는 재건축이나 단독 다가구 빌라의 지가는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거기에 사업비는 계속적으로 증가하기 때문에 앞으로 공급도 쉽지 않은 상황이다. 지금 서울 부동산 바로 찐바닥을 찍었습니다. 특히 아파트 같은 경우는 바닥을 찍고 대세 상승이 시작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비아파트 같은 경우는 아직 바닥에서 헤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변곡점, 즉 바닥을 찍고 우상향 터닝을 할 수 있는 변곡점에 들어섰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최악의 비아파트 시장입니다. 하지만 정상화는 시간 문제다. 왜 그러느냐? 전세 사기로 인해서 정부에서 허그 보증보험을 백이십육 퍼센트로 내림에 따라서 역전세난이 시작이 됐고요. 정부의 인위적인 전세가 통제로 인해서 시장에 왜곡 현상이 발생을 했습니다. 전세가가 삼억인데 허그 보증으로는 이억 오천밖에 안 된다. 그러면 마이너스 오천만 역전세가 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집주인 같은 경우도 선의의 피해자입니다. 보증금 빠진 만큼 돌려줄 수 있으면 좋은데 보증 반환이 못하신 분들은 정말 최악의 상황, 경매까지도 넘어가는 상황이고요. 세입자 또한 보증금뿐만 아니고요, 월세를 추가적으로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 또한 임대사업자를 가지고 빌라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에 보증금이 빠져서 많이 좀 돌려줬는데 거기에 플러스 일, 이십만 원 정도는 월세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문제들이 심각해짐에 따라서 정부가 보완 정책을 내놨죠. 허그 감정평가를 받을 수 있게 해놨다고 하지만 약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빠져 있지만 올 하반기에 강력한 추가 대책이 꼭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전세가와 매매가는 결국 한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 한 배를 탄 상황이다. 즉 전세가가 내려가면 시간상의 문제일 뿐이지 매매가는 하락할 수밖에 없고요. 전세가가 올라가면 매매가 또한 상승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세가와 매매가 중에서 전세가의 그런 방향 전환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특히 아파트도 마찬가지지만 빌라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다? 갭입니다. 즉 갭 투자 금액이 얼마가 들어가느냐, 매매가에서 전세가를 뺀 것이 바로 갭 투자 금액인데요. 갭 투자 금액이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당연히 투자 수요는 증가할 수밖에 없고요. 갭이 커지면 커질수록 투자 수요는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에 전세 사기와 전세값 하락, 역전세난과 허그 보증으로 인해서 전세값이 폭락함에 따라 매매가 또한 하락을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다. 현재 비아파트, 특히 빌라 시장은 정부 정책으로 해서 정말로 왜곡되어 있는 비정상적인 시장입니다. 이번에 팔팔 대책에도 나온 것처럼 정부 또한 이런 비아파트 시장이 비정상인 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상화 시키겠다는 생각은 하고 있지만 거기에 따른 실행, 한 방이 안 나왔지만 올 하반기를 기점으로 해서 시장 정상화는 시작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지금 스프링이 있는데요. 지금 정부에서 빌라 시장에 압력을 가해서 스프링이 눌려있는 상황인데, 이 스프링은 정부가 비정상적으로 누르고 있는 상황이고요. 누르고 있는 비정상이 정상화되면 스프링은 어떻게 될까요? 바로 튕겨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이 스프링이 눌려져 있지만 시장이 곧 정상화되면 스프링이 튕겨져 나올 수밖에 없고요. 거기에 따른 비아파트, 특히 빌라 시장의 전세가와 매매가 시장은 상방향으로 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비아파트 시장, 빌라 정상화가 곧 될 겁니다. 왜 그러느냐? 정부 추가 대책을 발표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반기에 이번 팔팔 대책 정말 결정적인 한방이 없기 때문에 이번 팔팔 대책으로는 빌라 시장을 정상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정상화시키기 위해서 공시가 상향이나 세제 혜택, 주임사 활성화 같은 정부의 추가 대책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또 주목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바로 아파트의 전세가와 매매가가 지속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아파트 전세, 서울 아파트의 전세와 매매가가 올라가면 시간상의 문제일 뿐이지 서울 빌라의 전세 매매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현재 빌라 시장은 실수요가 진입하는 시장입니다. 삼도심권, 출퇴근 거리 또는 서울의 아파트를 사고 싶은데 실질적으로 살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실거주를 위해서 빌라를 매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빌라 시장이 정상화됨에 따라 투자 수요가 들어올 수밖에 없고요. 투자 수요가 유입이 되면 거기에 따라 매매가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질 거다. 따라서 지금 현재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빌라 시장 모두가 외면을 하고 두려워하고 있지만 정말 시장의 본질을 파악하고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투자자들에게는 지금 최고의 투자 타임이 왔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숨겨진 빌라의 투자 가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누구나 신축 브랜드 아파트에 거주를 원합니다. 저 또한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말 신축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에 살고 싶은 건 모든 사람의 희망사항이지만 능력이 되면 아파트를 사면 좋겠죠. 그리고 가점이 높으면 청약 신청해서 당첨이 되면 좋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이 안 된다라고 했을 때는 포기하지 마시고 정말 현실적인 대안을 찾으셔야 되는데요. 가장 가장 현실적인 대안은 뛰어난 입지와 앞으로 재개발을 통해서 신축 아파트로 변모할 수 있는 재개발 지역의 빌라 투자가 정말 현실적인 가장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대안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빌라 투자의 가장 큰 장점이 뭘까요? 바로 소액 투자입니다. 그리고 또한 투자금 회수가 빨리 될 수 있는 장점을 갖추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전세가가 매매가보다 낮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전세가가 상승하게 되면 내가 투자했던 금액에서 일부라도 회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투자금 회수가 빠르다는 그런 장점 또한 있다. 하지만 지금 빌라 시장의 전세가는 빌라 포비아 현상과 정부 정책이 인위적으로 전세가를 누르고 있기 때문에 하락을 면치 못하고 있지만 앞으로 지속적인 아파트 시장의 전세가와 매매가 상승, 그리고 또 비정상화된 빌라 시장이 정상화가 되면 빌라 투자의 가장 큰 장점이 다시 한번 빛을 볼 수 있는 시점이 다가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 우리가 빌라를 투자하는 가장 큰 이유 뭐다? 바로 재개발을 통해서 서울에서 신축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꿈을 실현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서울 아파트의 희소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구축보다 신축의 가치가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고요. 특히 최근에 엠지세대 같은 경우는 얼죽신, 얼어 죽어도 신축이다 라고 표현할 정도로 신축의 가격 상승폭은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서울의 미래 신축 아파트는 뭐다? 바로 재개발을 통해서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재개발 빌라는 앞으로 서울 미래의 신축 아파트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빌라 시장 최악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매매가와 임대가가 가장 쌀 때다. 지금은 비정상으로 돼 있지만 앞으로 정상화는 시간 문제고요. 정상화 된 다음에 시장 진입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늦습니다. 지금 전세가가 최저죠. 그 얘기는 뭐냐면 안전마진을 확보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 그러느냐? 매매가와 전세가를 빼면 갭인데 지금은 전세가가 급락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갭이 최대로 벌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전세가 상승으로 인해서 갭이 최소화됐을 때는 최소한의 전세가 상승에 따른 투자금 회수와 갭이 줄어들기 때문에 최소한의 안전마진을 확보한 안정적인 투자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서울에 신축 아파트를 공급할 수 있는 방법 정비사업밖에 없죠. 이번 대책에서도 정비사업 활성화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왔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서울 시내 빌라는 아파트로 변화될 가능성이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하지만 모든 지역의 빌라 투자가 오케이냐? 아닙니다. 노입니다. 왜 그러느냐? 아파트 시장과 마찬가지로 빌라 시장도 앞으로는 초양극화가 더욱더 심해질 수밖에 없다. 아파트 시장 또한 강남이냐 비강남이냐, 한강뷰냐 아니냐, 신축이냐 구축이냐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점점 더 벌어지고 있지요. 빌라 또한 입지가 좋으냐 안 좋으냐, 매물의 희소가치가 있느냐 없느냐, 재개발이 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가격 차이는 점점 더 벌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빌라 시장 또한 초양극화 시장에 대응해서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투자 포인트 마지막으로 세 가지 딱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서울 부동산의 방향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을까요? 바로 아파트는 쌍바닥을 찍고 거래량과 매매가가 동반 상승한 추세 상승에 들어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파트 값의 대세 상승이 시작되고요. 아파트 값이 더더욱 급등을 하게 되면 정부는 어떻게 할까요? 정부는 아파트에 대한 규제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는 정부에서 공급 대책만을 발표를 했지만 여기서 더 아파트값 상승이 돼서 상급지뿐만 아니고 중급지, 하급지까지로 퍼져간다고 했을 때는 아파트에 대한 정부 규제는 나올 수밖에 없다. 정부 규제가 아파트에 시작되면 바로 풍선효과, 규제가 없는 빌라 시장으로 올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빌라 시장은 변곡점을 맞이하고 있다. 최고의 투자 타이밍이 왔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그러면 우리가 시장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빌라 보유자는 일단 무조건 버텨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파트 값이 올라가면, 전세가와 매매가가 올라가면 시간상의 문제일 뿐이지 그 아파트의 대체재와 보완재인 빌라의 전세가와 매매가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아파트 값이 급등을 하게 되면 규제를 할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죠. 규제를 하게 되면 풍선 효과로 인해서 빌라 시장으로 투자자가 유입이 됩니다. 근데 모든 빌라가 아니고요. 재개발이 가능한 빌라 쪽으로 먼저 매수세가 유입돼서 가격이 오르고 나중에는 일반 빌라까지도 가격이 올라갈 수 있다. 하지만 입지가 좋은 재개발 될 수 있는 빌라와 일반 빌라와의 가격 상승폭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차이가 크다라는 거 유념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빌라 신규 투자자에게는 엄청난 기회가 왔습니다. 하지만 빌라 시장이 정상화되기 전, 즉 아파트가 본격적인 규제를 하기 전 지금 현 시점이 빌라의 임대가와 매매가가 가장 싼 시점이기 때문에 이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앞으로의 투자 방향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말씀드린 것처럼 철저한 양극화, 초양극화가 진행됩니다. 따라서 지역과 종목을 선택과 집중을 하셔야 되고요. 특히 입지, 사업성이 좋은 지역, 그리고 희소가치, 매물이 귀해질 지역, 그리고 재개발이 될 수 있는 지역으로 선택과 집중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공급 급감에 따라서 서울에서 신축 아파트의 급등, 최상급지의 급등과 맞물려서 중급지, 하급지로의 가격 상승이 일어났을 때는 아파트에 대한 규제가 올 수밖에 없고요. 그런 규제를 피해서 앞으로 비아파트 활성화 정책과 맞물려서 특히 빌라 시장, 그 중에서도 입지가 뛰어나면서 희소가치 그리고 개발 가능성이 높은 지역의 빌라에서 앞으로 엄청난 기회가 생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좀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언제든 저희 회사 사무실은 열려 있습니다. 편하게 전화 주시고 재개발이 조만간 될 수 있는 지역과 종목 저희가 특강 시간에 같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특강 시간을 통해서 같이 공부하시고 임장활동, 투자를 통해서 정말 다가올 엄청난 기회를 같이 잡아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돈보다 소중한 건 뭐다? 건강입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요. 하시는 일 잘 되시길 바라시면서 또 특강 시간에 같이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